안녕하세요. 무주땅마니입니다. 오늘은 무주군 설천면 청량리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 토지는 반디랜드에 가기 전에 만나볼 수 있는 토지로 지목이 답인 보전관리지역입니다. 포장도로와 접하는 토지로 평지인 부정형 토지입니다. 본 토지는 천구백오십사 제곱미터로 오백구십일 평입니다. 가축사육 제한 및 배출시설 설치 제한 지역입니다. 본 토지에서 설천면 소재지, 태권도원까지는 오 분 거리이며 무주군청까지는 십오 분 거리입니다. 청량리는 국도 삼십 호선과 국도 삼십칠 호선이 지나는 곳으로 라제통문, 구천동 반디랜드, 태권도원 등 관광지와 연결되는 지역입니다. 본 토지는 주택 및 농막 설치가 가능합니다. 국도와 가깝게 위치하면서도 안쪽에 위치해 있어 조용한 전원생활이 가능합니다. 오 분 거리의 면소재지는 병원, 금융, 마트, 초중고 학교가 위치합니다. 주변에는 국립태권도원과 반디랜드, 백운산 생태숲이 있어 문화예술 활동이 가능합니다. 설천면 청량리 지역은 쌀, 포도, 사과 등의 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영동군 용화면과 경계를 이루는 청량리는 무주군의 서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물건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본 물건은 무주군 설천면 청량리 칠백칠십 번지에 위치합니다. 지목이 답으로 보전관리지역입니다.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는 평지 부정형 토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천구백오십사 제곱미터로 오백구십일 평입니다. 가축사육 제한 및 배출시설 설치 제한 지역입니다. 설천면 소재지까지는 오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토지의 매매 예정 가격은 팔천팔백육십오만 원입니다. 본 시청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